오늘도 전국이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하늘도 맑고 공기도 깨끗하겠지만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이십팔 도, 대구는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전국에 여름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반면 해가 지면 기온이 빠르게 내려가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 옷차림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비교적 맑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남부지방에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이십팔 도, 춘천 이십팔 도, 전주 이십팔 도, 대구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십구 도, 광주 십팔 도, 대구 십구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, 광주 이십사 도, 대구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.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십팔 도, 대전 십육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이 도, 대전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. 당분간 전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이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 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당분간 별다른 비 소식 없이 여름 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